안녕하세요. 화학세상의 화학세일즈맨 김근아입니다. 세상을 깨끗하게 해주고 부드럽게 화해해준다는 계면활성제를 여러분 아시나요? 오늘은 우리 주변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비누의 원조라 할 수 있는 계면활성제는 어떤 화학물질인지 살펴보겠습니다. 계면활성제란 물과 기름처럼 섞이지 않는 두 물질을 섞이게 해주는 물질을 말합니다. 여기서 계면이란 물과 기름의 경계면을 뜻하고요. 계면활성제를 유화제라고도 합니다. 계면활성제를 화학적으로 설명드리자면 이 그림이 계면활성제의 분자 구조인데요. 계면활성제는 두 가지의 다른 성질, 즉 물과 친한 친수성과 물과 친하지 않고 기름과 친한 친유성 물질을 가지고 있는 화합물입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비누이죠. 비누의 기능 등에 관해서는 저의 영상 비누와 합성세제는 같은 물질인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계면활성제의 특성과 용도 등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계면활성제는 종류도 많고 사용되는 범위도 생각보다는 매우 다양합니다. 세제, 샴푸는 물론 식품, 치약, 화장품 등 우리 주변의 생활용품에 두루 사용되고 있죠. 계면활성제는 머리 부분, 즉 친수성 부분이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 네 가지 종류, 음이온성, 양이온성, 비이온성, 양쪽성 이온으로 분류할 수 있으며 각 종류별 화학적 특성 등을 활용하여 다양한 기능성 세제와 샴푸, 린스 등에 이용되고 있습니다. 물과 기름을 섞이게 하기 위해서 열심히 흔들면 뿌옇게 되면서 물에 기름이 잠시 분산된 상태가 되는데요. 이렇게 한 종류의 액체 입자가 잘게 쪼개져 다른 종류의 액체에 흩어진 상태가 되는 것을 에멀션이라 합니다. 에멀션을 유화액 또는 유탁액이라고도 하는데요. 에멀션의 대표적인 식품으로는 우유, 마요네즈, 버터, 마가린이 있습니다. 이 에멀션 상태를 오래 유지할 수 있도록 첨가하는 물질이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계면활성제입니다. 우유도 물에 지방 등이 잘 분산된 에멀션 상태이지만 자연산 계면활성제인 레시틴이 들어있어 오랫동안 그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레시틴은 인지질의 한 종류로 첨가물인 계면활성제로 이용되는 물질입니다. 레시틴은 달걀 노른자나 콩기름에 많이 들어있고요. 마요네즈를 만들 때 달걀 노른자와 식용유, 식초가 서로 잘 섞이도록 하는 것이 노른자의 레시틴 성분이며 바로 이것이 에멀션 상태를 유지해 주는 것입니다. 피부에 바르는 화장품에도 계면활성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먼지나 기름기를 닦아내는 세안 목적의 클렌징 크림은 제품의 원료로 쓰이는 지방 등이 물과 잘 섞여 안정화되도록 계면활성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즐겨 먹는 커피 믹스에도 유화제, 즉 계면활성제가 들어갑니다. 커피 믹스는 동결 건조한 커피 추출액, 설탕, 프리마라는 이름으로 잘 알려진 식물성 크림으로 구성되어 있죠. 이중 야자유인 코코넛 오일을 고형화해서 만든 식물성 크림은 물에 잘 녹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유화제라는 이름의 계면활성제가 들어가야만 합니다. 식품에 첨가할 수 있도록 허용된 계면활성제는 레시틴과 카제인나트륨 같은 물질이 있습니다. 아이스크림에도 유화제가 들어갑니다. 아이스크림은 얼음과 공기, 유지방이 얼마나 잘게 잘 섞이느냐에 따라 그 부드러움이 달라집니다. 얼음 결정을 최소화해서 사각거리지 않고 유지방과 잘 섞이도록 하기 위해서 유화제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끝으로 우리는 아무래도 먹는 음식에 계면 활성제가 들어가는 것에 대해 거부감이 들기도 하는데요. 다른 화학물질과 마찬가지로 계면 활성제도 최소한의 적절한 양을 사용하면서 그 특성을 활용하는 것이 중요하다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계면활성제에 대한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내용이 흥미롭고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